충격 알리에서 꼭 사야되는 레전드 BEST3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TESSAN 유럽 한국 플러그 전기 소켓 연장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세 개의 소켓과 두 개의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있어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답니다. 유럽 플러그에 맞춰져 있어서 유럽 여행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전원 스트립에는 과부하 보호 기능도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유에스비 총 전원은 십오 와트이고 단일 유에스비 최대 출력은 오 볼트 이 점 사 에이로 빠른 충전이 가능해요. 가정용이나 여행용으로 활용하기에 정말 편리한 제품이에요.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TESSAN USB 멀티탭 큐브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에이씨 콘센트 세 개와 유에스비 포트 세 개, 일 점 오 미터 익스텐션 케이블이 달린 멀티 소켓 전원 어댑터예요. 이 멀티탭 큐브는 여섯 가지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. 유에스비 포트는 스마트 아이씨가 내장돼 있어서 각 기기를 자동으로 감지하고 최대 이 점 사 에이의 전류를 제공해요. 또한 스위치가 달려있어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답니다. 작고 간편한 디자인으로 집이나 사무실에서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. TESSAN USB 멀티탭 큐브, 정말 편리하고 실용적인 제품이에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TESSAN 유럽 다중 벽 소켓 여행용 어댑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멀티플러그 어댑터는 유럽 플러그 벽 소켓을 지원하며 세 개의 소켓과 두 개의 유에스비 충전 포트를 제공해요. 전원 스트립 과부하 보호 기능도 갖추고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여행이나 집에서 사용하기에 편리한 제품이에요. 유에스비 포트와 에이씨 콘센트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서 여러 기기를 한꺼번에 충전할 수 있어요. 휴대하기도 편하고 실용적이에요. 여행을 자주 가시는 분들이나 여러 기기를 함께 사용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완전 편리한 TESSAN 멀티플러그 어댑터 한번 사용해보세요.